송강이 되고 싶은 남자분들 꼭 한번 봐보세요.
저 그 신분증 검사 받을 수 있는 머리로 부탁드립니다.
뭐 보고 온 거 있어요?
저 보고 오긴 했는데
오늘 모델분은 매번 신분증 검사에 실패하는데 머리가 문제일까요? 오늘 제가 모델분 진짜 송강으로 변신시켜드리겠습니다. 곱슬레벨 영 단계 모질은 두껍고 모량도 많은 건들기만 하면 뜨는 제모라 짧게 자르지도 못하고 같은 머리를 반복하고 있는데, 이런 분들은 짧게 자르면 족될 수 있기 때문에 기장감을 충분히 유지하고 얼굴이 최대한 길어 보이지 않게 윗머리를 누르며 소프트쉐도우펌 디자인을 해드렸는데, 송강을 희망했던 모델분은 과연 어떻게 변했을까요?
너만을 유혹하는 춤, 심장의 매력 발산.
모델분에게서 송강이 보일 수 있게 응원의 좋아요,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.
솔직히 진짜 조금은 닮은 것 같기도.